A star 9개를 받은 학생들과의 저녁 식사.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은 1월에 시작한 학생, 여기 세 분은 9월 시작. 이제 학생이 경험한 거를 미리 다 경험한. 참고로 여기 세 분 앉으신 학생은 다 스타입니다. 오다가 생각했어. A star 9개를 받은 학생들과의 저녁 식사. 학생도 맞을 거잖아요. <laughs> 네, 부담을 팍팍.
A star를 다 퍼주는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진짜 진짜로.
근데 한국 사람들만 진짜 다 A star고 막 B, C 널려서.
아니에요. 되게 많아요.
저희 반에 A star 딱 3명인데 다 한국인이에요.
오면서 부담이 없었어요.
아, 그래요?
하던 대로 하시면 되고, 혹시나 이제 내가 걱정하는 건 A star 받았으니까 요 정도 하면 A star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마음 탁 놓는 순간 성적이 조금씩 내려가요.
아, 그죠.
점점 어려워지니까. 그것만 주의하면. 그런데 본인 컨트롤은 하겠어. 사실 스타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80% 이상은 정말 어려운 거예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INTO 맨체스터가 빡센가요, 이거? 다른
쉬운 파운데이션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파운데이션도 아니고.
제일 어려운 데는 어디?
UCL, 킹스, 더럼.
맨체스터 파운데이션이 약대 EAP가 되게 좀 관대한 편이더라, 성적이. E, B라서.
B니까 원래 A였어요. 그러다가 작년에 B로 내린 거예요. 난 처음에 안 믿었어.
B는 생각보다 진짜 맞기 쉬울 것 같아요.
B는 그냥 수업만 잘 들으면 내라는 것만 잘 내면.
수업 잘 듣고 내라는 거 다 내면 B는 받을 수 있어요.
인터뷰도 본교 학생들 좀 친해져가지고 많이 물어봤고 10명 중에 1명 꼴로 어려운 사람이 보냈대요. 그 제외하면 나머지는 쉽다고
저희는 작년에 맨체스터 떨어진 친구는 없어요. 그러니까 맨체스터 붙고 다른 데 간 친구들은 있는데 우리랑 연락도 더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인터뷰 준비, EAP도 당연히.
마이크랑 같이 준비하기로 해요.
좋아요. 그럼 식사는 어떻게 해? 점심이나 이런 거 나가서 그냥
또 나가서 먹고
Bulk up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단백질, 탄수화물 뭐 가리는 거 없이 엄청 많이 먹어요.
운동. 짐은 등록하셨고요.
아, 그건 왔을 때부터 했죠.
바로 오자마자
아, 근데 영국이 되게 헬스장이 되게 잘 돼 있더라. 되게
싸고.
네,
싸고
맞죠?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행복.
한 달에 한 2만 원, 2만 원.
우리 새 학생은 약대 학생이나 크게 상관 안 쓰는데 적어도 2학년에는 이력서 넣어야 돼요. 2학년 시작하면서 중요해요. 영국은 1년 전부터 뽑아요.
아,
2학년 때부터 이력서를 넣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이게 제약회사로 바로 가는 거는 뭐 알아봤는데 쉽지 않아.
쉽지 않아요.
이게 제약회사를 가려면 방학 때 여름에 제약회사에서 인턴을 해야 되는데 제가 공고를 찾아봤어요.
맞아요.
근데 전국에서 뭐 아스트라제네카면 한 3명 뽑아요. 전국 약대생 중에서.
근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1학년 끝나고는 병원에서 인턴을 해요. 우리 학생 중에 이번에 있었어요. 캠브리지 대학교 병원에서 인턴. 그러니까 제약회사는 쉽지 않을 거예요. 병원에서라도. 커뮤니티에서 파운데이션 트레이닝 한 친구와 병원에서 파운데이션 트레이닝 한 친구의 약사 합격률이 달라요.
난 그거 보고서는 좀 신기하더라고요. 병원에서 한 친구들은 합격률이 90 몇 프로예요. 커뮤니티는 80%? 10 몇 프로 차이나. 뭐 그게 어렵고 쉬운 문제가 아니라 그만큼 열심히 하고 그런 친구들이 병원으로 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제약회사는 쉽진 않지만 병원에서 해보고
네, 제약회사도 pre-reg를 따로 뽑긴 하더라고요. 막 진짜 극소수긴 한데 인턴을 방학 때 학교 다닐 때 쌓아 놓은 사람들 중에서만 뽑는데 그래서
많이 해. 맞아. 난 오늘 딱 만나면서 딱 두 가지만 얘기해줘야지. 첫 번째는 방심하지 말 것. 두 번째는 표절. 표절 절대 하시면 안 돼.
네.
큰일 나. 대학교 가서도. plagiarism 안 하는 방법들만 다 우리가 알려드렸잖아요. 나중에 방법 없어요. 표절은.
그래도 확실히 여기 와서 그 길이 더 열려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올 때 그냥 맨체스터만 갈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쓰는 거를 보니까 다른 학교도 지원을 하는 게 있더라고요.
어차피 패션 마케팅, 패션 매니지먼트로 가는 거니까 그 학생들도 1, 2학년 때 인턴십 많이 하시고.
아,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어.
너무 배불러, 진짜 배불러.
진짜 잘 먹었어. 네. 덕분에 잘 먹었어요.
아, 별 말씀을. 오늘은 즐거운 얘기만 하다가. <laughs> 맛있게 드셨죠?
네.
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아, 이미 했어요.
<laughs>